14일 만에 간 수치가 정상화됐다? 간이 망가지면 끝입니다. 대부분은 아직 이 한 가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도 놀란 이 채소 한 줌이 독소를 89%나 밀어냈습니다. 간에 독소가 쌓이면 결국 온몸이 가장 먼저 망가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케일 한 줌이면 이 쌓인 독소가 빠져나가기 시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간이 보내는 위험 신호와 그걸 되살리는 자연 해독제 케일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평소에 대수롭지 않게 보던 케일이 간을 해독하고 지방간을 없애는 효과를 가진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을 알려주는 남자 건알남입니다. 저는 지난 15년 동안 간 건강과 해독요법을 집중 연구하면서 수많은 사례와 데이터를 살펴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케일의 간 해독 효과부터 제대로 고르는 법, 가장 효과적인 섭취법, 그리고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부터 꼭 눌러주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케일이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이건 천연간 해독제예요. 건알남 연구소에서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케일 속 설포라판이라는 브로콜리에도 들어있는 항암 성분이 간 해독 효소 활성도를 최대 89%까지 높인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설포라판은 케일의 쓴맛을 내는 핵심 성분으로 우리 몸의 2단계 해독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케일 속 핵심 성분들은 마치 우리 간의 청소부와 같아요. 독소를 분해하고 염증을 억제하고 지방 축적을 막아주거든요. 실제로 건알남 연구소에 오신 한 48세 남성분은 매일 아침 케일 50g을 드신 후 2주일 만에 ALT 수치가 95에서 48로 49% 감소하셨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케일의 설포라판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느냐인데요. 첫 번째 단계로 설포라판이 1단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마치 독소를 수용성으로 바꾸는 변환 작업과 같아요. 두 번째 단계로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케일의 황 함유 화합물이 2단계 해독 효소를 증가시킵니다. 수용성으로 변한 독소를 소변이나 담즙으로 배출시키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로 케일의 항산화 물질들이 해독 과정에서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결국 간이 깨끗해지고 기능이 회복되는 거예요. 건강자문단의 최지은 교수가 분석한 자료를 보면 하루 50g의 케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지방간 개선율이 평균 67%에 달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정말 놀라운 결과죠. 게다가 케일은 비타민 K 함량이 매우 높아요. 100g당 1070마이크로그램의 비타민 K가 들어있는데 이건 시금치의 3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필수적이고 뼈에 칼슘을 침착시켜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폐경기 여성이나 50대 이상 남성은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는데 케일로 충분히 보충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케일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이에요. 이 두 가지 카로티노이드가 황반에 축적되어서 블루라이트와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줍니다. 케일 100g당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39mg 들어있는데 이건 시금치보다 2배나 높은 수치예요. 현대인은 스마트폰과 컴퓨터로 눈을 혹사하는데 케일이 황반변성을 예방해줄 수 있어요. 케일의 비타민C도 주목할 만해요. 100g당 120mg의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오렌지보다 2배나 높아요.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간세포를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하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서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케일은 칼슘 함량도 높아요. 100g당 150mg의 칼슘이 들어있는데 이건 우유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케일의 칼슘은 유제품보다 흡수율이 높아서 채식주의자에게 완벽한 칼슘 공급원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40대 여성분들이 케일을 꾸준히 드신 후 만성 피로가 줄어들고 간 수치가 정상화됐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간이 해독되면서 전신 컨디션이 좋아진 결과예요. 케일의 식이섬유도 풍부해요. 100g당 4.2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장에서 독소와 결합해서 배출시켜줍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간의 부담도 줄어들거든요. 케일의 알파리놀렌산도 무시할 수 없어요. 이 식물성 오메가3가 간의 염증을 억제하고 지방간 진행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케일이라고 다 같은 케일이 아니거든요. 여기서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잘못된 케일을 선택하면 오히려 영양소가 파괴되었거나 농약 잔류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선택할 때 주의하셔야 해요. 첫 번째로 확인할 건 잎의 색깔입니다. 신선한 케일은 짙은 녹색을 띠어요. 연두색이거나 노랗게 변한 건 오래됐거나 영양소가 떨어진 겁니다. 잎 가장자리가 갈색으로 시들지 않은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잎의 상태입니다. 케일 잎이 싱싱하고 탄력 있는 게 신선한 거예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파삭파삭한 느낌이 나야 해요. 잎이 물러지거나 축 늘어진 건 피하세요. 세 번째는 줄기의 두께입니다. 줄기가 너무 두꺼우면 억세고 쓴맛이 강해요. 줄기 직경이 5mm 정도로 적당한 게 부드럽고 먹기 좋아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케일도 먹는 방법을 틀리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건알남 연구소에서 추천하는 골든 룰을 알려드릴게요. 케일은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밤사이 간이 해독 작업을 마치고 아침에 영양소 흡수율이 가장 높거든요. 케일을 아침 공복에 드시면 설포라판이 빠르게 흡수돼요. 하루 종일 간 해독 효소가 활성화돼요. 정확한 분량도 중요합니다. 40대에서 50대는 하루 50g에서 70g, 60대 이상은 하루 30g에서 50g이 적당해요. 케일 50g이면 대략 한 줌 정도 분량이에요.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적정량을 지키세요. 흡수율을 높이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케일은 생으로 먹을 때 설포라판이 가장 많이 보존돼요. 하지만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70도 이하의 미지근한 물에 살짝 데쳐서 드세요. 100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데치면 설포라판이 60% 이상 파괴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케일을 올리브유와 함께 드시면 지용성 비타민 AKE의 흡수율이 3배 높아집니다. 케일 샐러드에 올리브유 드레싱을 뿌려 드세요. 여기 또 하나 팁이 있어요. 케일 줄기는 버리지 마시고 잘게 썰어서 수프나 볶음에 활용하세요. 줄기에도 식이섬유와 칼슘이 풍부하거든요. 케일 주스를 만드실 분들은 사과나 바나나를 함께 넣으면 쓴맛이 줄어들어요. 단설탕이나 꿀은 최소한으로 넣으세요. 당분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보관법도 중요한데요. 케일은 씻지 말고 키친타올로 감싸서 비닐봉투에 넣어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 냉동 보관하면 3개월까지 보관 가능해요. 냉동할 때는 데쳐서 물기를 꼭 짠 후 한 끼 분량씩 소분해서 보관하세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건 이건 어디까지나 연구 결과일 뿐 개인차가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갑상선 질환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하시고 시작하세요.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꼭 말씀드려야겠어요. 건알남 연구소 박민호 박사가 특히 강조하시는 주의점들입니다. 첫 번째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케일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을 방해하는 물질이 있어요. 하루 100g 이상 과다 섭취하면 갑상선 기능이 더 떨어질 수 있거든요. 갑상선 질환이 있으시다면 하루 30g 이하로 제한하시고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두 번째는 신장 질환자입니다. 케일은 칼륨 함량이 100g당 480mg으로 높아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과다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의 위험이 있어요. 특히 만성 신부전이나 투석 중이신 분들은 케일 섭취 전에 꼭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세 번째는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입니다.
케일의 비타민 K가 매우 높아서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항응고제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케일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갑자기 많이 먹거나 끊으면 혈액 응고 시간이 불안정해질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케일에는 옥살산이 100g당 20mg 정도 들어있어요. 옥살산이 칼슘과 결합하면 신장 결석을 만들 수 있거든요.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시다면 케일 섭취를 제한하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병행하세요. 다섯 번째는 소화기가 매우 약하신 분들입니다. 케일의 식이섬유가 장 건강에는 좋지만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나 크론병이 있으신 분들은 복부 팽만이나 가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 상태를 확인하면서 드세요. 과다 섭취 위험 신호도 알려드릴게요. 케일을 너무 많이 드시면 복부 팽만, 설사, 갑상선 기능 저하, 피부 발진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하루 200g 이상 드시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량을 줄이시고 일주일 정도 중단해 보세요. 증상이 계속되면 바로 병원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이신 분들은 아기를 위해서라도 의사 선생님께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케일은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비타민 K가 높아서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전문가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실제로 건알남 연구소에 상담 온 한 분은 하루에 케일을 300g씩 드셨다가 갑상선 기능 저하로 고생하셨거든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케일을 농약 제거 없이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케일은 잎이 주름져 있어서 농약이 잘 제거되지 않거든요. 반드시 흐르는 물에 3번 이상 씻거나 베이킹소다 물에 담갔다가 드세요. 이제 정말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케일 하나도 좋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건알남 연구소에서 오랫동안 연구한 결과 케일과 환상의 조합을 이루는 음식들을 발견했어요. 효과 폭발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과학적 근거를 말씀드리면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케일의 지용성 비타민 A, K, E 흡수율을 최대 7배까지 높여줘요. 마치 영양소 배달부와 같은 역할이에요. 실제 후기로 한 52세 여성분이 케일 아보카도 샐러드를 매일 아침 드신 후 2주일 만에 AST 수치가 75에서 38로 49% 감소하셨어요. 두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의 비타민C가 케일의 비헴철 흡수를 4배까지 높여줘요. 건알남 연구소에서 분석한 결과 레몬즙과 함께 섭취하면 케일의 철분과 칼슘이 훨씬 잘 흡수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케일 주스에 레몬 반 개즙을 넣으면 쓴맛도 잡히고 영양 흡수도 배가 됩니다. 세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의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케일의 불용성 식이섬유와 만나면 장 해독 효과가 극대화돼요. 특히 사과의 케르세틴이 케일의 설포라판과 시너지를 내서 간 해독 효소 활성도가 2배로 높아집니다. 케일 주스에 사과 반 개를 갈아 넣으면 단맛도 좋아지고 간 건강 효과가 배가 돼요. 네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커큐민이라는 노란 색소 성분이 케일의 설포라판과 만나면 간 염증 억제 효과가 상승작용을 일으켜요. 케일 50g에 강황 가루 반 작은 술을 함께 섭취하면 지방간 개선 효과가 3배까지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어요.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이라는 황화합물이 케일의 글루코시놀레이트와 만나면 간 해독 효소가 극대화됩니다. 케일을 볶을 때 마늘 5쪽을 함께 넣으면 간 보호 효과가 배가 돼요. 여섯 번째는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의 올레산이 케일의 비타민 K 흡수를 5배까지 높여줘요. 케일 샐러드에 올리브유 한 큰술만 뿌려도 뼈 건강과 혈액 응고 기능이 크게 개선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아보카도나 올리브유 같은 지방과 함께 드실 때는 케일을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지용성 비타민이 열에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흡수되거든요. 절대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우유나 요거트 같은 유제품과는 같은 식사에 드시지 마세요. 칼슘과 철분이 장에서 흡수 경쟁을 일으켜서 둘 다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게 좋아요. 또 녹차와도 함께 드시지 마세요. 녹차의 탄닌 성분이 케일의 철분 흡수를 60% 이상 방해할 수 있어요. 케일 섭취 후 최소 1시간은 지나서 녹차를 드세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케일과 콩류를 함께 과다 섭취하지 마세요. 둘 다 고이트로겐 함량이 높아서 갑상선 기능을 더욱 억제할 수 있거든요. 케일을 드신 날은 콩 섭취를 줄이는 게 좋아요. 십자화과 채소끼리도 주의하세요. 케일과 브로콜리, 양배추를 같은 날 과다 섭취하면 갑상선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다양한 채소를 번갈아가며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런 조합법들을 잘 기억해 두시면 같은 케일을 드셔도 효과가 몇 배는 달라지실 거예요. 자, 이론은 충분히 배웠으니 이제 실전이죠. 건알남이 직접 만들어 본 레시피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건알남 특제 레시피 1. 케일 아보카도 스무디. 재료를 정확한 분량으로 알려드릴게요. 케일 50g 약 한 줌, 아보카도 반개 약 100g, 사과 반개 약 100g, 바나나 반개 약 70g, 레몬즙 한 큰술, 물 200ml, 얼음 5조각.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케일은 줄기를 제거하고 잎만 사용하세요. 흐르는 물에 3번 이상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케일 주름 사이에 흙이 끼어 있을 수 있으니 꼼꼼히 씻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아보카도는 반으로 갈라서 씨를 빼고 과육만 떠내세요. 사과는 껍질째 4등분으로 자르고 바나나는 껍질을 벗겨서 3등분으로 자르세요. 사과 껍질에 폴리페놀이 풍부하니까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사용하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블렌더에 케일, 아보카도, 사과, 바나나를 넣고 레몬즙과 물을 부어주세요. 얼음을 넣고 1분간 곱게 갈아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너무 오래 갈면 열이 발생해서 비타민이 파괴될 수 있으니까 1분 정도만 갈아주는 게 좋아요. 네 번째 잘 갈렸으면 컵에 따라서 바로 드세요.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들면 케일의 설포라판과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 사과의 펙틴, 레몬의 비타민C가 모두 살아있어서 간 해독 효과가 극대화돼요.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잔씩 2주일만 드셔보세요. 분명히 피로감이 줄어들고 간 수치가 개선되실 겁니다. 건알남 특제 레시피 2케일 마늘 볶음. 바쁘신 분들을 위한 초간단 버전입니다. 재료는 케일 100g 약 2줌, 마늘 5쪽, 양파 반개 약 75g, 올리브유 1큰술, 천일염 약간, 후추 약간, 통깨 약간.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케일은 줄기와 잎을 분리해서 줄기는 1cm 폭으로 자르고 잎은 3cm 크기로 자르세요. 마늘은 편으로 썰고 양파는 채 썰어주세요. 줄기가 잎보다 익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미리 분리해서 자르는 게 포인트예요. 두 번째 달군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을 넣어서 약한 불에서 향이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 마늘이 갈색으로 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세 번째 중불로 올리고 케일 줄기와 양파를 넣어서 2분간 볶아주세요. 줄기가 조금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으세요. 네 번째 케일 잎을 넣고 1분만 빠르게 볶아주세요. 천일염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통깨를 뿌려서 완성입니다.
케일 잎은 금방 익으니까 1분만 볶는 게 중요해요. 너무 오래 볶으면 설포라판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만 하셔도 케일의 간 해독 효과와 마늘의 알리신 효과를 충분히 얻으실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죠? 개인 맞춤 조절법도 알려드릴게요. 단맛을 더 원하시는 분은 케일 스무디에 바나나를 한 개로 늘리시면 돼요. 자연스러운 단맛이 강해지면서 칼륨도 보충돼요. 소화가 약하신 분은 케일을 30g으로 줄이고 생강 한쪽을 추가해주세요. 생강이 소화를 도와줄 거예요. 시간이 부족하신 분은 냉동 케일을 활용하세요. 미리 데쳐서 냉동해둔 케일을 해동 없이 바로 스무디나 볶음에 사용하면 편해요. 연령대별 맞춤 조절도 알려드릴게요. 30대에서 40대는 케일 70g으로 늘려서 드세요. 간에 쌓인 독소가 많을 수 있으니까 해독력을 높이는 게 좋아요. 50대 이상은 케일 50g이 적당해요. 갑상선 기능을 고려해서 적정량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케일 30g씩 3개월간 꾸준히 드시되 3개월 후에는 일주일 정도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장기 섭취 시 갑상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이렇게 본인 상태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자, 그럼 건알남과 함께 마지막 퀴즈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제대로 기억하고 계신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 오늘 배운 케일의 핵심 성분은 무엇일까요? 5, 4, 3, 2, 1. 정답은 바로 설포라판이죠. 이 성분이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한다고 했죠. 두 번째 문제. 케일과 함께 먹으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을 7배 높여주는 음식은? 5, 4, 3, 2, 1. 정답은 아보카도였죠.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영양소 흡수를 돕는다고 했어요. 세 번째 문제. 케일을 절대 많이 먹으면 안 되는 분들은? 5, 4, 3, 2, 1. 정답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와 항응고제 복용자였습니다. 고이트로겐과 비타민 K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했죠. 정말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오늘 내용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케일은 천연간 해독제로 간 독소 배출을 최대 89% 증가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30g에서 70g을 아침 공복에 섭취하시면 좋아요. 특히 아보카도, 레몬, 사과, 강황, 마늘, 올리브유와 함께하면 간 해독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단 갑상선 질환자, 신장 질환자, 그리고 항응고제 복용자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개인차가 있으니까 소량부터 천천히 시작하시는 게 안전해요. 이 내용만 잘 기억하셔도 케일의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배운 케일 이야기 어떠셨나요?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우리 주변에 이렇게 좋은 음식이 있었는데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듣고 끝내지 마시고 오늘 저녁 장 볼 때 꼭 유기농 케일을 사보세요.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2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작은 실천이 평생 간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간이나 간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정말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알남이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하는 마음 때문이에요. 간 질환을 방치하면 결국 간경화나 간암 같은 치명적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케일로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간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자연이 주는 선물 케일로 간 건강을 지켜보세요. 하루 케일 한 줌이 평생 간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케일을 어떻게 드시나요? 또 어떤 효과를 보셨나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간 질환이나 지방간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내일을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다음 영상 예고드립니다. 지금까지 총 27개의 건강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콜리플라워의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콜리플라워는 케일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우리 몸을 지켜주는 하얀 브로콜리인데요. 첫 번째 설포라판과 인돌이 풍부해서 대장암 예방과 장 건강에 탁월합니다. 두 번째 콜린 성분이 뇌신경 전달 물질 생성을 도와서 치매 예방과 기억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만성염증 억제와 면역력 강화에 최고입니다. 특히 콜리플라워는 탄수화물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뇨병 환자와 다이어트하는 분들에게도 완벽해요. 콜리플라워가 바꾸는 놀라운 변화를 다음 주 이 시간에 꼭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건알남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건강은 나눌수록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다음 영상 콜리플라워의 힘에서 뵙겠습니다.